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바이비트 공식 인플루언서로서 회원 가입부터 매매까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천천히 따라와 주시고, 회원 가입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드린 링크로 접속하셔서 가입을 하시면 수수료 20% 추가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퍼센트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신 다음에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메일로 진행을 해볼 텐데 이메일 주소 입력해주시고 비밀번호는 1개 이상의 소문자 대문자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설정해주세요. 완료하셨다면 아래 referral 코드 확인해주신 다음 아래 주황색 버튼 클릭해주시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인증코드 6자리 입력해주시게 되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됩니다. 다음으로 앱을 다운로드 받아 KYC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비트 어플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로그인까지 마치셨다면 메인 화면에 있는 Verify Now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여기 Verify 버튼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상단의 국가의 코리아 확인해주시고 아래에서 신분증 종류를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운전면허증, 주민등록증, 여권, 주소지 증명서 중에서 원하시는 신분증 선택해주시면 되고 저는 운전면허증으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나오는 화면에서 올바른 촬영 예시를 확인해주시고 Continue 버튼 눌러주세요. 신분증의 앞면과 뒷면을 차례대로 촬영해주시고 다음으로 나오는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촬영을 해주시면 신원인증 완료됩니다. 이제 보안인증을 해볼 텐데 앱 초기 화면에서 다시 한번 좌측 상단 사람 모양 아이콘 눌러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큐리티 메뉴로 들어가 구글 이중인증 클릭해주시고요. 이메일 또는 휴대폰으로 전송되는 인증 코드를 입력 후 Continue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 나오는 코드를 우측 카피키 눌러 복사해줍니다. 그리고 앱스토어 또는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검색해서 설치해주신 다음 실행해주세요. 그럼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이 있을 텐데 이거 누르셔서 키 입력 들어가 주시고 내키란에 붙여넣기 해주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실시간으로 연동되는 6자리 코드가 생성될 텐데 이거를 기억하여 바이비트 앱으로 돌아와 입력해주시면 보안 인증이 완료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 알려드릴 텐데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인 만큼 외환거래법상 원화를 직접 입금하거나 카드로 결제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국내 거래소에서 테더를 전송해줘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있는 Deposit 버튼 눌러주세요. 입금 코인은 USDT 눌러서 설정해주시고 아래 체인의 경우에는 TRC20으로 설정해주세요. 하단에 Acknowledge 버튼 누르시면 나오는 지갑 주소를 우측에 이 버튼 눌러서 복사해주겠습니다. 업비트로 들어와서 테더 코인을 원하는 수량만큼 매수해주시고요. 상단 입출금 탭으로 들어가 테더 출금 신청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출금 네트워크는 마찬가지로 트론을 선택해주시고 출금 수량 설정 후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고 받는 사람 주소 칸에 바이비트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하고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이렇게 출금 주소를 등록하라는 창이 나옵니다. 업비트 사용하시는 분들은 최근 정책 변경으로 인해 100만원 미만 자산 출금 시 이렇게 출금 주소 등록 절차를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입금처가 미신고 거래소가 아닌지 확인 후 체크해 주시고요. 제출 유의사항에도 동의 체크해 줍니다. 디지털 자산 및 네트워크에는 USDK 검색하여 트론 네트워크 클릭해 주시고요. 출금 주소에는 바이비트 테더 입금 주소를 입력해주고 테더의 경우 2차 주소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패스해주시고 입금처의 거래소 지갑을 선택해주세요. 입금처에는 바이비트 적어주시고 아래에는 지갑 주소를 확인할 수 있는 캡처 화면을 첨부해 주셔야 하는데 바이비트 거래소명과 입금 주소가 함께 나오도록 캡처하여 업로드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정보 수집 동의에 체크하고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되겠고 출금 주소 등록이 완료되면 문자로 알려주는데요. 이후 출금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비트 테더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시고요. Upbit two 채널 인증을 해주셔야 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톡 메시지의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반드시 확인해주신 다음 서명하기 눌러주시면 되고요. 인증을 마치셨다면 보통 5분 이내로 바이비트로 입금이 완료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가 가능한데 상단의 트레이드 메뉴에서 퓨처스로 들어가 줍니다. 바이비트 선물 거래 창이 나오는데 차트 설정하는 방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차트 상단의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원하시는 종목 거래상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아래 차트에서는 시간별로 분봉이나 시간봉, 일봉 등으로 간편하게 설정하실 수가 있고 우측에 있는 인디케이터 눌러서 원하시는 보조 지표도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트 왼쪽에 있는 이 부분에서는 차트에 무언가 그릴 수 있는 도구들이 있는데요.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추세선의 경우에는 여기 있는 선 모양 눌러서 저점이나 고점끼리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 없애고 싶으시다면 여기 휴지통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차트 오른쪽에 있는 오더 북에서는 실시간으로 체결되는 매매 내역 확인할 수가 있고 아래 이 부분에서는 롱 숏 실시간 체결 강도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측 주문 탭의 최상단에 있는 크로스 누르시면 증거금 방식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크로스의 경우 교차 마진으로 내 지갑에 있는 모든 잔고가 증거금으로 활용됩니다. 반대로 isolated는 격리 방식으로 내가 포지션에 진입한 금액만 증거금으로 잡힙니다. 증거금 방식 설정하셨다면 우측 레버리지 부분 눌러서 레버리지 배율 설정하실 수 있는데요. 바이비트에서는 최대 100배 레버리지를 지원해주고 있지만 리스크 관리를 위해 반드시 20배 이하의 낮은 배율만을 활용하시길 바랄게요. 그 다음은 아래에서 증거금 방식에서 지정가와 시장가를 정해주셔야 하는데 지정가는 내가 원하는 가격의 거래가 체결되게끔 할 수 있고 시장가는 지금 시장 가격으로 즉시 거래를 체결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시장가로 한번 포지션 진입해 볼 텐데 수량만 설정해 주신 다음 아래 롱 또는 숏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Buy long은 코인의 가격이 오를 것이라고 예측될 때 진입하시면 되고요. 셀 숏은 코인의 가격이 하락할 것이라고 예측될 때 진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포지션 진입하시면 차트 아래 부분에 실시간 포지션이 나오는데요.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격, 마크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 가격, liq price는 강제 청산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 코인의 가격이 강제 청산가에 도달하게 되면 나의 포지션은 자동으로 종료가 되고요. 포지션에 진입했던 증거금은 모두 청산되기 때문에 항상 주의하셔야만 합니다. 강제 청산을 방지하기 위해 우측 키 PSL 밑에 Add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는 익절가를 하단에는 손절가를 직접 입력해 주시거나 밑에 있는 원을 드래그해서 ROI로 설정해 주시면 되겠고요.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은 우측에 있는 Close Buy 밑에 리밋 눌러주시게 되면 지정가로 내가 원하는 가격을 예약하여 포지션 종료시킬 수가 있고요. 마켓 눌러서 시장가로 즉시 포지션을 종료시킬 수도 있습니다. 바이비트 선물 거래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고 이제 초보자분들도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카피 트레이딩에 대해 설명드려볼게요. 상단 Tools 메뉴에 있는 카피 트레이딩으로 들어가 주시게 되면 바이비트에서 활동하고 있는 전문 트레이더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원하시는 트레이더를 누르시게 되면 해당 트레이더의 프로필로 들어오게 되는데 퍼포먼스 부분에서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금액, 승률, 팔로워 수익 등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우측 트레이드 누르셔서 현재 진행 중인 매매 포지션이나 과거 진행했던 매매 내역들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살펴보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Investment 부분에 원하시는 투자 금액 설정해주시고 밑에 있는 5월 세팅 누르셔서 카피 모드를 Advanced Copy mode로 변경해주시면 되는데 일부 트레이더들은 Smart Copy mode만 지원해주고 있으니 참고 바랄게요. 먼저 Fixed margin의 경우 하나의 매매당 최대 얼마의 증거금을 진입할 것인지 설정하는 거, 밑에 있는 레버리지 세팅의 경우 첫 번째는 팔로우한 트레이더의 레버리지를 그대로 따라하는 거고 두 번째는 내가 원하는 레버리지만을 동일하게 고정하여 거래하는 겁니다. 마지막의 경우 거래상마다 내가 원하는 레버리지 배율을 각각 설정하여 거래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카피 트레이딩의 경우에도 반드시 stop loss와 take profit 비율을 설정해 두시고 진행하시길 권장드릴게요. 여기까지 바이비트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렸는데요. 투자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우리가 100만원을 갖고 매일 2%의 수익을 1년 동안 꾸준히 내게 된다면 총 13억 7천만 원의 수익이 나는 건데요. 바이비트 카피 트레이딩을 이용하시다 보면 2%보다 높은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 정말 많기 때문에 더 큰 수익을 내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단 이 과정에서 많은 거래 수수료가 발생하게 되기 때문에 반드시 영상 초반에 소개드린 링크로 가입하셔야 한다는 점 명심하시길 바라겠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